우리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 얘기를 좀 해봐요. 왜 대법원장만 안 되는 거야? 대통령도 파면시키는데 왜 자기들은 공무원 아닌가? 국가 공무원이잖아.
사법권 독립이라고 하는 게 과거에 뭐 권위주의 정부나 상부로부터의 독립을 얘기하는 거지 국민으로부터의 독립은 아니지 않냐. 그리고 청문회는 국민을 대신해서 국회의원들이 질의를 하는 것이고 삼권 분립의 기본은 견제와 균형인데 그러면 법원에 대해서는 견제와 균형을 아무것도 못하라는 말인가?
그러니까 법원은 어떤 공, 그러니까 어떤 공무원도 난리잖아요.
대통령도 재판하고 어떤 경우에는
그러면 법원에 대한 견제는 청문회도 못하고, 못하게 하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대체?
없어 아무것도. 심지어 판사들은요 그 중간에 징계도 안 하고 한 번 인사평가하는 게 십 년마다 한 번씩이에요.
십 년에 한 번 평정받고 그냥 쭉쭉쭉 가죠. 뭐 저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전관을 없애면 됩니다. 판사로 시작한 사람은 그냥 판사로 끝나게 하든가.
평생.
예, 평생.
판사 그만둔 다음에 변호사 못하게 하고.
못하게 하고 로스쿨이나 이런 데만 가게 하거나 아니면은 향판 중에서도 막걸리 먹고 싸운 분들 화해시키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분들 계세요. 딱 그 정도지. 전관을 없애야 전관 예우가 없어져요. 그 정도로 본인들이 집중을 하겠다. 그런 것도 아니잖아. 끝나고 나면 다 돈벌이하러 나가면서 무슨 뭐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처럼 금태 두른 사람처럼 얘기하는 거 웃깁니다, 솔직히.
일반 논어도 웃긴데 지금은 대법원장이 다음 대선 후보는 내가 정할 테야. <laughs> 했잖아.
그거를 생방송으로
삼, 삼권 분립을 자기가 박살내고 들어왔잖아, 여기로.
내가 어떤 후보를 제거하는지를 봐. 완전히 정치 개입을 했잖아요.
다음 대선은 국민들이 정하는 거 아니야. 내가 정하는 거야.
네, 했잖아요.
실행 옮겼잖아.
그리고 사법,
그래놓고 일말의 해명도 없고.
그러니까 그러고 청문회 한다니까 안 돼.
그때 조희대 대법원장이 나서서 국민들 앞에 생중계했던 판결문의 내용은 뭐냐면 검찰과 법원의 검증을 통과한 사람들만이 국민들이 선택할 수 있다라고 판결문에 담아놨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된다고 하는 사람만 대통령 되는 거야. 이 말이잖아.
그중에서 니네들은 그중에서 뽑는 거야.
네.
판결문의 내용이 그거잖아요.
뭐 면접관이야?
<laughs>
서류심사, 서류심사.
아니 그래놓고 아니 그거 왜 그랬어요? 청문회 하자는데 안 된다는 거 아니야. 뭐 신선이야?
헌법상에는 사법부의 독립이 없습니다. 사법부의 독립이 아니라 법관이 그 심판할 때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양심에 따라서 독립하여 심판한다. 재판의 독립인 겁니다. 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하는 것이지, 이게 갑자기 뭐 기록도 안 읽고 눈으로 아 관심법이야 음 하면서 로그인도 안 하고 어 나는 다 로그인 안 해도 다 와.
지금 사법개혁안으로 내놓은 것과 관련해서 인사와 조직에 관한 부분을 건드리는 것에 대해서 그저 그걸 건드리면 사법부 독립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거꾸로 해요. 법원이요. 대법원장이 바뀔 때마다 그 대법원장의 경향에 따라 법원의 판결 경향이 바뀝니다. 특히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그게 굉장히 심해졌는데 지금도 대법관 중에 법원행정처 출신이 다섯 명인가 그래요. 그게 아니고 재판부들은 바깥에서 진짜로 재판만 잘할 수 있다라면 자기 인사상 불이익을 안 받고 승진도 할 수 있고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으면 그게 재판의 독립이 되는 거지. 대법원장이 테니스 좋아하면 일요일마다 테니스 치러 가는 게 재판의 독립이 아니잖아요.
근본적으로 사법부의 독립, 법관의 독립은 목표가 아니에요. 도구적 수단이에요. 무엇을 실현하기 위한 도구냐 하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국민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도구인 것이지 그게 신성불가침의 목표나 가치가 아니란 말이에요. 국민들이 공정한 재판을 받기 위해서는 권력으로부터 대통령으로부터 사법부가 독립해야 된다. 왜냐하면 왕이나 대통령한테 하도 사법부가 쪼물딱쪼물딱 거리는 이런 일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핵심은 뭐냐? 국민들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입니다. 이 공정한 재판을 받기 위해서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도구를 하나 설정해 놓은 건데 그게 무슨 신성불가침의 무엇인 것처럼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
우리 전체를 아무것도 건들지 마.
노터치.
청문회 대상도 아니고 우리를 탄핵해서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Don't touch me.
그러니까 조희대가 제이의 윤석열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나 만지지 마.
지금 대법관 숫자 늘리는 것도 그런 거예요. 양승태 때 보면 이 사람들 많이 늘려야 된다고 해서 상고법원 만들려고 그렇게 난리를 쳤잖아요. 업무 과중하다고. 근데 올림포스의 신들이야. 자기들이 열네 명이 이렇게 완전히 신탁인데 여기 숫자를 막 서른 명 늘린다고? 우리는 그러면 권한이 쪼개지는 거잖아.
저는 세상에 인력과 예산을 늘려주겠다는데 거부하는 정부 부처는 처음 봤어요. 그 열네 명이 먹을 떡을 여럿이 나눠 먹는 거는 나는 용납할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이렇게 있잖아요. 대통령, 국회의장, 대법원장 중에서 권한이 가장 센 사람은 실은 대법원장이에요. 인사, 조직부터 시작해서 다 가지고 있어요. 다. 법원 내에서 견제할 수 있는 힘이 하나도 없어요. 어느 누구도 대법원장을 견제할 수 없어요. 미국 같으면은요, 법원 예산 한 절반쯤 잘렸을 겁니다. 검찰 수사관들이 압수수색 물품을 이렇게 제대로 관리를 못했다? 그러면 수사관 아마 절반 이하로 잘랐을 거예요. 다른 나라 의회에서는 그렇게 해요. 미국은 특히 더해요. 근데 예산을 늘려주겠다는데 안 하겠대. 그러면서 그게 독립이래.
그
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법원에서는 이재명 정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의 <laughs> 조희대 코트라고 하거든요. 양승태 코트, 김명수 코트, 지금은 조희대 코트예요. 그들의 나라는 조희대 코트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완전히 독단적인 권한을 가지니까.
대법원장 지금까지 두 번 물러났습니다. 사법부 독립을 훼손한 대법원장 물러나라고 해서 일반 법관들이 연판장 돌려서 지금 법관들 뭐 하는 겁니까?